안녕하세요. 가평 현대부동산입니다. 에, 오늘은 조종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경관이 너무 아름답고 청정 지역에 있는 어, 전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토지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육천육십육 평방미터, 약 천팔백삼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어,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추천 용도는 뭐 펜션을 비롯해서 캠핑장, 글램핑장 등 어, 다양하게 허가가 나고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뺑, 뺑뺑 둘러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청정 지역에 있는 어, 토지입니다. 토지 근처에 들어오는 입구에 계곡물도 흐르고 어, 그렇습니다. 에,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다용도로 어, 투자 개발할 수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산 좋고 물 좋고 어, 공기 좋고 경관 좋은 곳에 위치한 땅입니다. 아, 정말 개발하기도 좋고 계획관리지역이라서 토지를 여러가지 용도로 개발할 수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아, 광고 보시고 관심 있는 고객분께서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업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